네, 안녕하세요. 탁티비의 우시태입니다. 아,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어저께 도착을 했는데요. <laughs> 어, 태풍 탄투가 지나가서 지금 이제 오전 내내 어, 바람 불고 비고 하다가 지금 점심때쯤 되니까 이제 어, 구름이 조금씩 걷히고 어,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제가 어머니가 여기 제, 제주도 사시는데 맛있는 곳이라고 저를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온 식당은 항해진미, 항해진미라는 식당입니다. 원래 여기가 어, seafood 뷔페였는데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서 뭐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view가 좋네요, 여기. 이야. 자, 스시 팔삼 이십사, 스물네 피스짜리
잘라줄까? 응? 싫어? 세 명 다 먹어도 돼?
이런 구성이 나오네요. 자, 이거는 문어 그리고 멍게 비빔밥. 빵을 먹으러 왔습니다. 작은 제과.
영실기암. 와,
영실기암 맞네.
날씨가 진짜 끝내준다, 끝내줘. 저 저 밑에가 놀라운 게 여기가 구상나무 숲. 아, 후, 아유, 평지는 살 것 같네. 평지는 살 것 같아. 야, 저 한라산인가? 한라산 보는 게 어디예요?
다른 세계가, 어, 다른 세계.
야, 드디어 저 백록담이 보이는. 자, 이제 거의 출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구름 낀다. 짠! 나왔다, 한라산.
여기가 눈밭이었잖아, 그때. 그치?
여기가 눈 쌓여 있었거든. 또.
이야, 빨리 사진을 찍어야겠다.
Welcome to T A K, a super fun place. Like and subscribe, 탁탁탁 티비.